안녕하십니까, 파미남입니다. 이번 영상은 파이펫 초보 가이드 제2편 펫코인, 활력치, 그리고 내 정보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묻지마 파이 브라우저 세상으로 접속합니다. 왜? 우리 파이펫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파이코인에 기본적으로 가입이 돼 있으신 분만 파이코인을 채굴하면서 이 파이펫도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파이코인을 채굴하지 않는 분은 파이펫만 따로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일단 파이코인의 유틸리티, 이 파이펫 하면은 유틸리티 보상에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묻지마, 항상 묻지마 파이펫 세상에 접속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여기 맨 위에 이게 홈 페이지 보시면 이 펫코인이라고 있죠. 기본 이제 100코인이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 펫코인은 현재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제 조만간 파이코인이 mainnet으로 가면 파이펫 역시 바로 따라서 mainnet으로 갑니다. 그때 모든 게 초기화됩니다. 단 요 활력치, 두 번째 칸 여기 활력치 나오는 거 있죠. 자, 요 현재 요 펫코인은 있으나 마난 겁니다. 나중에 이거 바로 없어집니다. 이 중요한 것은 요 활력치, 요것만 중요합니다. 그죠? 네. 그러면 이 활력치를 어떻게 얻을 것인가? 밑으로 쭉 내려옵니다. 이 활력 미션이 보이시죠? 클릭합니다. 자, 매일 로그인하기로 우리는 활력치 날마다 1점씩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초대 코드 사용법 말씀드렸었죠. 한 명 초대할 때마다 활력치가 10점씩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거하고 요 네 번째 거. 자, 현재 요거는 지금 안됩니다. 자, 요것도 지금 안됩니다. 되는 건 무엇이냐? 매일 로그인하기 활력 1점. 그 다음에 초대인 한 명당 활력치 10점. 요거 두 가지만 됩니다. 자, 활력치, 그 다음에 펫코인. 활력치 출석은 어디 가서 출석하느냐? 맨 아래, 맨 오른쪽 내 정보 클릭합니다. 여기. 자, 내 정보를 클릭하면 여기 있죠. 맨 위에 여기 오른쪽에 자, sign in이라 되어 있습니다. 이거 클릭합니다. 오늘은 2022년 7월 12일입니다. 저 오늘 아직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아직까지 출근 안 했습니다. 여기 출근 도장 찍어야 됩니다. Sign in. 이거 클릭해 주시죠. 자, success가 됐습니다. 그러면은 뒤로 가기 누른 다음에 자, 다시 활력치 홈페이지에 가면은 자, 여기 1점이 금방 올라간 것을 확인하셨습니다. 그쵸? 1점하고 그 다음에 펫코인이 이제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좀 올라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활력치를 이렇게 늘리면 되고, 이 활력치만 mainnet으로 가져갑니다. 자, 그리고 내 정보.
처음에 이제 파이펫 가입하고 나면은 이제 마켓도 있고 여기 밑에 교배도 있고 랭킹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죠. 그런데 모든 것은 여기 맨 앞에 활력 홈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내 정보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. 초대코드 입력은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의 펫이 있죠. 자, 클릭합니다. 이거는 말 그대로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나의 펫이에요. 저는 현재 여기 나와 있죠. 여기 1008마리, 1008마리의 그 펫들을 현재 제가 보유를 하고 있고, 여기는 종류별로예요. 그렇다면 자, 여기서 이제 제가 고양이는 몇 마리를 가지고 있냐? 고양이는 이제 172마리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젠이라고 있죠. 고양이 0세대. 이건 이제 세대가 있습니다. 젠이 이제 쭉 내리면은 이게 한 20 몇 세대까지 있죠. 이 젠이 뒤로 가면 좋은 게 아니고요. 젠 0세대가 가장 좋습니다. 왜 좋냐면은 교배할 때 새끼가 빨리 태어나거든요. 자, 0세대는 제가 현재 141마리 가지고 있죠. 만약에 이제 dog, 개는 이제 제 96마리를 0세대 펫 가지고 있고, 그렇다면 개는 이제 토탈로 하면은 이제 몇 개를 가지고 있느냐? 자, 121마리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홈으로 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 활력치하고 그 다음에 내 정보를 보시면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의 지갑이 있습니다. 내 정보에 다 나와 있다고 그랬죠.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코인 로그는 말 그대로 이제 이 돈이 금전 출납부죠. 어디로 들어와서 이제 어디로 나갔나. 내가 이제 펫을 이제 마이너스로 산 거고, 요거는 나의 펫이 팔린 거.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지갑이 있습니다. 현재 그 충전 기능은 제 영상 따로 있습니다. 요거 테스트 파이코인을 이게 펫코인으로 이제 만드는 제 영상 중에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전송 기능은 이제 지갑 간의 전송 기능인데 현재 요 기능은 막아놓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mainnet 가면은 풀릴 겁니다. 말 그대로 출금은 이제 펫코인을, 요 펫코인을 저쪽으로 이제 테스트 파이코인으로 보낼 수 있는 겁니다. 지금 가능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내정보죠. 부화방이라고 있습니다. 자, 부화방 클릭합니다. 이 방에서는 현재 내 새끼들, 내가 새끼치기 한 내 새끼들이 현재 크고 있어요. 지금 저는 보시면 이제 하얀색이고, 여기 이제 파란색은 시간이 다 돼서 부화를 시키기를 누르면 되는 겁니다. 부화시키기. 자, 한 마리, 초록색 두 마리, 초록색 세 마리. 자, 그 다음에 초록색 한 마리 문제. 자, 제가 오늘 네 마리를 부화시켰죠. 여기 어디가 있냐면은 여기 나의 펫에 다시, 여기 나의 펫. 자, 여기 내 새끼들입니다. 내 새끼들 다 여기 나옵니다.
자, 좀 전에 그 네 마리 새끼 같은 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0세대 0세대를 교잡했기 때문에 1세대 펫들이 나와죠. 네 마리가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펫 모험. 자, 현재는 이제 모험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이건 mainnet 이후에 가면은 중요해지는 거, 모험. 자, 그 다음에 나이 초대인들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. 자, 다시 홈으로 돌아갑니다. 자, 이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파이펫 초보 가이드 제 2편 펫코인 활력치 그리고 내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. 자, 저는 이제 다음에 이제 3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